폭풍처럼 다가오는 그 사나이, 바위처럼 믿음직한 그 사나이, 거짓없는 너털웃음 매력 있어. 언제 봐도 매력 있네 그 사나이.
어쨌든 잠깐만, 아니 잠깐만.
왜, 왜, 왜?
지금 저, 저기 익숙한 뒤태가 있거든요.
왜 잠깐이야?
아는 사람이야?
기다려봐, 나 아는 사람이야, 나 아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저기 혹시 혹시 저기
사람이에요?
누구야?
저희 구면인가요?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웬일이야? 귀여워. 귀여워, 웬일이야?
잠깐만, 이거
노래가 잘 있었어. 노래가 오랜만이야.
어떻게 아는 사이야, 뭐야?
잠깐만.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 좋다, 좋다.
잘 나온다. 고흥군의 마스코트여서 유자, 유자의 색깔.
네네네. 유자, 그렇죠, 그렇죠.
유자의 색깔을 표현한 노랭이거든요.
맞습니다.
아니 저희가 실은 이제 노랭이가 왔다라는 거는 노랭이가 고흥의 특산물을 소개해 주려고 분명히 온 걸 거거든요.
음. 그렇죠. 맞아요. 우리 오늘 뭐 할 건지 알려줄 수 있어?
귀여워.
알았어.
어.
그럼 잘, 잘 해, 해줘봐. 우리가 맞춰볼게.
아, 뭐 맞추는 거 오케이.
자, 자, 자. 어, 시작.
이게 뭐 에이아이야?
땅에서 캐서
먹어.
먹는 거야.
먹어. 어, 먹는 거야.
힘이 세죠?
힘이 세죠?
아, 힘이 세죠?
오케이, 나 알겠어. 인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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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삼.
자신감이 넘쳐.
산삼, 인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떤 맛인지 표현해주세요. 먹으면 어떤 맛이에요?
먹으면?
먹으면?
먹으면
아, 입안이 아야아야해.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아야.
고추네, 고추네.
아니야.
아니야.
나 알았어, 나 알았어.
뭔데?
마늘이야.
어떻게 알아, 이거?
맞았어! 마늘이지, 마늘이지.
마늘이야? 마늘?
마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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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늘, 마늘.
그럼 아, 뭔지 알지?
어.
나만을 사랑한다 했잖아.
사랑한다 했잖아.
맨날
나만 진지 언니.
나만 바라본다
맨날 춤판이야, 춤판이야.
잘 지내고 계시죠?
잠깐만, 잠깐만.
노랭아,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노랭이가 흥분했어요.
아, 저기!
아, 여기야.
아, 저기!
아, 짱구나.
저기 아버님, 어머님이구나.
벌써 마늘 맛 냄새나.
어머니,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늘 냄새 나잖아.
안녕하세요.
아, 저기다.
안녕하세요,
어.
어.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너무 미인이신데?
어, 미인이세요. 어머, 어머.
어, 자, 어머니, 어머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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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어머, 저희도 반갑습니다.
네. 야.
저희가 거의 불도저인데 지금?
우와. 우와. 아! 으. 으쌰, 으쌰, 으쌰. 으. 와, 이거 어떡할 거야? 이야.
진짜 건강해요.
저 튼튼해요.
어, 빨리.
더 주세요, 더.
오빠들 빨리 실으세요.
나는 사람이 될 거야. 아! 이야, 황광이!
아!
우와! 우와! 우와!
안녕!
떠나요 넷이서 전남군 고흥의 마늘밭으로.
어머니 너무 좋아요.